안녕하세요. 마음을 나누고 물건도 나누는 채널에 저는 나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나눔이 채널을 시청하시다 보면 필요한 물건과 다양한 팁으로 용돈도 겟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많은 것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점 마스크를 벗기 시작했잖아요. 아이들도 학교에 가고 외출도 잦아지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스땡 보틀과 아이들이 가지고 다니기 좋은 보온보냉 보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도소매 유통업을 해서 샘플과 촬영 소품 그리고 재고 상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가볍게 도소매 유통업을 시작하시고자 하는 생각이 있으시거나 짧은 시간만 있는 부업을 생각하시는 주부님들, 아르바이트가 필요한 대학생 여러분들, 주머니가 가벼운 분들이 내가 쓸 물건들을 사면서 판매도 할 수 있다면 좋겠죠. 그렇게 소자본 유통 판매를 하실 수 있는 팁이라면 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그 팁이라고, 팁을 알려드리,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첫 번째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네, 그 첫 번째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지 않고, 내지 않고 판매를 해 보셔야겠죠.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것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지속할 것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사업자부터 내기는 고민스럽고 번거로우실 테니 일단 본인이 판매가 가능한지부터 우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먼저 판매한 제품이 어, 첫 번째 아이템은 이런 아동용, 아동용 액세서리와 아동용 소품들, 그리고 이런 아동용 의류였습니다. 네, 이렇게 아동용품을 하다 보니까 저는 발품을 팔면서 동대문과 남대문 새벽 시장을 다니면서 샘플을 구매했는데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많이 걸리고 현금으로만 거래를 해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매처들이 굉장히 폐쇄적인 때였어요. 그래서 샘플 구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요즘엔 온라인으로도 도매처들이 많이 오픈되어 있어서 음, 시작해 보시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